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더센터에 금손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보는 길인데요. 가볼게요. 고고! 마더센터에 도착했는데요. 자, 이제 명부를 쓰고 한번 금손 찾으러 들어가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 마더센터 금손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와, 이게 다 뭐예요? 전 처음 보는 거여서.
저는 지금 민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 민화.
네.
우와. 이거 어떤 물감으로 하신 거예요?
민화는 저희 한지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한지의 접착력을 높인 동양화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야 해요.
네. 오.
그래서 동양화 물감을 사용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혼자 하려고 하면 어려울 것 같은데 <gasps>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네. 저희가 이제 영성마을에서 처음에 이제 문화 강좌로 민화 강좌가 있었고요. 그래서 한 2달 정도 그렇게 강습을 받고, 예, 강습 받은 지역 주민들이 이제 동아리를 결성해서 1년, 2년, 올해 2년 차로 동아리 활동으로 계속 서로 모여서 같이 뭐 책을 보고 아니면 스스로 이제 연구해서 <laughs> 그리고 있습니다.
오, 강습을 받고. 아, 아,
예.
와, 멋져요, 진짜. 제가 다른 분 것도. 안녕하세요. 지금 집중하시느라, 와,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동아리 활동 어떻게 알고 참여하게 되셨어요?
영성마을에서 그 문화센터 그걸로 모집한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참여하게 됐고요.
네. 오.
거기에서 같이들 모여서 동아리 활동 시작하게 된 거예요.
<laughs> 근데 아무나 참여해도 되는 거예요? 막 자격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런 거는 없었어요.
없어요?
이 동네에 그냥 사는 주민들끼리 모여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모인 거예요.
음. 네.
지금 보면, 어머머. 안녕하세요. 이건 뭐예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핸드 페인팅 작업하는 건데요.
네네.
도자기, 초벌 도자기에다가 이렇게 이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제 제가 원하는 색으로 입혀서 이렇게 하는 작업을 하는
네. 아, 이것도 아무것도 몰랐는데 신청해도 돼요?
나만의 그림. 네, 아무나.
그래요? 그러면 저도 처음 시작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다 능력자분만 계신 것 같아요. 잠깐만요.
네.
이것도 똑같이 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아, 그림을 자기가 원하는 취향껏 그리는 건데, 저는 다다음 달이 메리 크리스마스라서 아이들하고 접시 쓰려고 접시 그림 그리고 있어요.
취향껏 그리셔. 아! 와, 와, 멋집니다.
네.
자, 여기도 마지막으로. 안녕하세요. 지금 하고 계신 거 여쭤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 그냥 흙으로 아이를 빚어가지고 도자기를 구워서 인형 장식용으로 만들어요.
네. 네. 아. 자, 이렇게 많은 분들 계신데 금손은 누구일까요?
저희 영성마을 마더센터의 금손은 저희가 사실 선생님께 짧은 시간 배우고 동아리를 결성해서 저희끼리 정말 모여서 연습하고 연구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마더센터의 금손은 저희 모두 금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 모두가 금손이었어요.
네.
자, 금손의 비밀이 풀리는 순간입니다. <laughs> 금손의 비밀을 알았으니까 조용히 <laughs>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도 되고. 너 편한 대로.
이렇게
너 예쁘게 나온다.
<laughs> 네, 마더센터 금손을 찾으러 가는데요. 저희가 일단 두 명, 아, 자, 다시 할래. 말.
괜찮아, 괜찮아.
<laughs>